방송 키면 한 이백 명이 뭐야, 한 이천 명 보는 거 아니야? 근데 내가 존나 이슈긴 한가 보다, 씨발. 나 라운지 들어갈 때마다 막 설레는 거 알아요? 오늘은 어떤 나에 대한 글이 있을까? 들어가서 업데이트가 되면 기분이 좋아. 어! 박수 칠 때 떠나라 수감됐대! <laughs> 박수 칠 때 떠나라 님이 죄수가 되어 감옥에 수감되었습니다. <laughs> 박수 쳐줘 빨리. 박수 쳐줘. <laughs> 아, 존나 웃기네. <laughs> 아, 그런가 봐요. 아, 이때까지 한 거 오늘부터인가 봐. 오늘부터 업데이트 됐으니까. 존나 웃기네. <laughs> 박수 쳐! <laughs> 짝짝짝. 어, 나 들어갈 수 있어? 거기서 똑같은 죄인 취급받는 거 아니에요? 가서 빵스토랑 찍고 와라. 아, 감옥 가면 채팅이 안 보여요? 이제 막피 좀 줄어들래나? 캐릭 사서 복귀해도 되냐? 복귀해도 되죠? 아, 일반인은 헌터로 들어가요? 아, 나 창 다 닫았는데. 어떻게 들어가야 된다고? 감옥 관리인? 안녕하세요. 감옥으로 박수님 인터뷰하러 갑니다. <laughs> 박수 칠 때 떠나라 인터뷰하러 갑니다.
어디로 가야 된다고? 어... 감옥은 대도시 감옥 관리인을 통해. 대도시? 대도시 그냥 아무데나 가면 돼? 형들 인터뷰하고 올게. 기다려. 가, 박수 존나 웃기네. 갑자기 채팅창 존나 올라가. 이, 유튜브인 줄 알았어. 아, 현재 위치에서 공격 못한대. <laughs> 수감 대신 소감이 <laughs> 어떠신가요? 박수님, 너기자입니다. 수감 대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밥은 잘 나오나요? 거기서 빵스토랑 찍고 와주세요. 박수님, 말씀 좀이요. 여기서는 디코 같이 할 멤버 안 구하시나요? 아, 아, 너 기자입니다. 박수님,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누가 봐도 너, 넌데 개구라 까고 있네. 아이 다 뜬다 이 자식아. 인터뷰 좀 해주세요. 디코, 디코에서는 무슨 말이 나오고 있나요?
얘 잡는 게 훨씬 낫겠는데? 자, 지금 제가 온 곳은 박수 칠 때 떠나라라는 마피가 온 감옥입니다. 다른 서버 죄수들과 함께 여기서 허수아비를 치고 있는 현장을 목격하고 계십니다. 인터뷰에 응하지 않는 박수 칠 때 떠나라 죄수번호 삼팔팔오 사팔팔오 말을 하지 않네요. 인터뷰에 응하지 않네, 않, 않네요. 공산당도 궁금했나봐. 야, 이 새끼야, 말 좀 해봐, 이 새끼야. 박수 바보 멍충이 똥꾸녕 메롱메롱 재수지 메롱메롱 붉은색 붉은색 너는 그냥 죄수 감옥이다. 씨부랄탱 존나 쳐도 네 범죄도 안 내려가. 여기서 영혼까지 팔아먹어 임펠타운이야. 그냥 뒤져. 여기서 나올 생각 하지마. 아, 여기서 왜 못 때리는 거야? 때리고 싶어. 여기 자퍼상인도, 여기 자퍼상인도 있네. 존나 웃기네. 야, 여기 뭐 피엑스네, 피엑스. 여기 피엑스 있네, 피엑스. 어? 여기, 여기 피엑스 있네. <laughs> 죄수들이 이용할 수 있는 피엑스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야, 힘껏 때려라! 뚜기두밥, 오뚜기밥, 박수바보. 야, 신나게 패봐라. 그렇게 쳐서 허수아비 넘어가겠니? 아, 재미없다. 이제 나갈게요. 대꾸가 없다.